공통인 배수, 그지? 공통인 배수를 자, 공배수라고 하지. 공통인 배수를 공배수다. 자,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작은 거, 자, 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것을 뭐라면 최소 공배수라고 한다. 이렇게. 자, 그럼 여기서 배수부터 한번 보면 첫 번째. <clears throat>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4의 배수를 한번 알아봅시다. 4의 배수. 자, 4의 배수는 우리가 잘 알듯이, 자, 4, 그 다음에 8, 12, 16, 16, 뭐 20, 24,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나오는, 이게 이제 4의 배수, 그지? 4의 배수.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두 번째. <clears throat> 여기에, 자, 6의 배수라면 6의 배수. 자, 6의 배수도 우리가 잘 알듯이, 자, 6, 6, 6, 그 다음에 12, 6, 12, 그 다음에 18, 아니, 18, 그 다음에 24, 이런 식으로 나가는 숫자가 뭐냐면, 이제 6의 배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공통인, 그제? 자, 공통인 배수. 여기서 세 번째. <clears throat> 4와, 자, 6의, 4와 6의 공통. 4와 6의, 예, 공통인 배수, 자, 공배수에 대해서, 공배수, 그지? 4와 6의, 자, 공배수는 어떤 거냐? 이제 공배수. 자, 여기 공배수를 보니까 여기 12가 나와요. 12. 어허. 12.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냐면 24가 나오네. 24. 24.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좀 이따가 이제 배우겠지만, 이게 이제 어떻냐면, 이제 4와 6의 공배수를 가보면, 결론 뭐냐면 12의 배수가 나오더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좀 이따 설명할게. 그래서 어떤 숫자들이 나오냐면, 36. 그 다음에 여기에, 48. 이런 것들이 나오더라는 거죠. 이렇게. 공배수의 숫자는 이런 것들이 나오더라. 예. 자, 그랬을 때 여기서, 그지? 네 번째. <clears throat> 네 번째. 여기 4와, 자, 6의, 4와 6의, 4와 6의, 자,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는 어떤 거냐? 그지? 4와 6의, 예, 최소 공배수는 어떤 거냐? 4와 6의 최소 공배수. 4와 6의, 자, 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 그지? 자, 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 그래서 얼마냐면, 12가 된 거예요. 최소 공배수는 12다, 이렇게. 자, 4의 배수, 자, 6의 배수, 공통인 배수, 그지? 12, 24, 36, 48인가요? 그 중에서 가장 작은 숫자, 그지? 그 중에서 가장 작은 숫자, 12다, 그지?
자, 최소 공배수의 성질, 최소 공배수의 성질. 자, 성질이 이제 어떤 게 있냐면, 바로 여기 공배수가 뭐냐면, 최소 공배수의 배수다. 좀 전에 살짝 이제 비쳤던 얘기지. 자, 최소 공배수의 성질인데 뭐냐면, 여기에, 공배수가 있어, 공배수. 자, 예를 들어서 첫 번째. <clears throat> 이 공배수가 뭐냐면, 공통인 배수지. 공통인 배수가 결론은 뭐와 같은고 하면, 이게 최소 공배수. 자, 최소 공배수의 배수가 되더라는 거지. 최소 공배수의 배수가 뭐냐면 바로 공배수가 되더라. 그지? 자, 좀 전에 했지만 다시 한번 써보면 이게 이런 거지. 여기서 뭐냐면, 4와 6의 공배수, 그지? 4와 6의 공배수. 자, 4와 6의 공배수는 뭐가 있냐면 여기에 12, 12, 그 다음에 이제 24, 그지? 24, 자, 36, 뭐 48, 이런 것들이 뭐냐면 4와 6의 공배수라는 걸 좀 전에 했었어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clears throat> 자, 네 번째, 세 번째. <clears throat> 여기에 4와 6의, 잠깐만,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다. 4와 6의 최소 공배수, 그지? 4와 6의 최소 공배수. 자, 4와 6의 최소 공배수는 좀 전에 뭐냐면 12라는 거지, 12. 이렇게. 그러니까 뭐냐면 공배수는, 그지? 공배수는 뭐냐면 이 12의 뭐냐면 12의 배수가 되는 거야. 12의 배수. 그래서 뭐야? 최소 공배수의 배수가 된다. 그지? 자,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다라는 이러한 성질이 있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자세히 보면, 이게 이제, 12지, 12. 자, 12를 소인수분을 한번 해볼까요? 이거 좀 이따 할 건데, 살짝 맛을 보여주면, 여기 이제 12라는 숫자가 있는데, 12라는 숫자를 자세히 이제 여기서, 소인수분해를 한번 해보면, 이렇게 나와요. 여기가, 12를 소인수분해 보면, 이게 2의 제곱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3이 나온다. 2의 제곱 곱하기 3이 나온다. 이거 좀 봐놔요. 좀 이따 다시 연결할까요? 자, 요거 12를 소인수분해를 하면 요런 숫자가 나와요. 이렇게. 이게 뭐냐면 이제 최소 공배수였어. 4와 6의 최소 공배수였지. 예?
요거 간단히 조금 더 설명할까요? 이게 여기 보면 이제 뭘 좀 이따 이제 다음 설명을 위해서 조금 맛을 보이는 건데, 뭐냐면 여기에 있는 이제 4라는 숫자가 있지, 4. 이 4라는 숫자는 어떻게 나타내냐면 이렇게 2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6이라는 숫자는 어떻게 나타내냐면, 6이라는 숫자는 어떻게 나타내냐면 여기 2 곱하기 2 곱하기 3으로 이렇게 소인수분해가 되죠. 자, 이렇게 소인수분해 했을 때, 자, 4와 6의 이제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시오. 그러면 이게 뭐냐면, 여기 최소 공배수 12였다. 12. 자, 다시. 요 12가 뭐냐면 4와 6의 최소 공배수였어요. 그 최소 공배수를 잘 해볼 때 어떤 게 나오냐면 몇 가지는 이제 원래 이렇게 실험을 해봤겠지. 해보다 보니까, 아, 여기 소인수분해 했을 때 같은 공통으로 들어있다면 이렇게 지수가 큰 수, 그지? 지수가 큰 수 쪽에 있는 걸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2의 제곱이라고 딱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최소 공배수는 공통으로 들어가 있지 않는 숫자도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렇게 곱해주면 이게 뭐냐면 바로 최소 공배수가 되더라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럼 요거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연습해 봅시다. 자, 그럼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걸 본격적으로 연습을 몇 개 한번 해봅시다. 먼저 이제 어떤 수가 주어졌을 때 이렇게 소인수 분해가 됐다라고 가정합시다. 시간 관계상 소인수 분해가 되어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 수가 주어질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보는 이제 문제에서는 당연히 소인수 분해 안 된 문제도 있겠죠. 그래서 소인수 분해를 했다고 하고, 자, 이 소인수 분해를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 지수가 여기는 지수가 1제곱이 있고 여기 세제곱이 있죠. 그러면 지수가 큰 수, 자, 지수가 큰 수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 3의 세제곱 곱하기, 자, 최대 공약수, 그지? 최대 공약수에서는 지수가 작은 수를 선택해 줬었죠. 지금 우리는 최소 공배수인데, 최소 공배수는 이 지수가 큰 수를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지수가 큰 수를 이렇게 선택을 해준다. 그지? 지수가 큰 수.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공통으로 들어있지 않는 공통이 아닌 수도 선택을 해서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다. 자, 여기 있는 이 두 수는 어떤 수냐면 바로 이 지수가, 그죠? 자, 지수가 큰 쪽이죠. 자, 지수가 큰 수를 선택을 한 거예요. 자, 요것은 뭐야? 요것은 자, 공통이 아닌 수죠. 공통이 아닌 수. 자, 공통이 아닌 수도 이렇게 선택을 해서 곱해주면 된다. 이렇게.
당연히 공배수니까 공통인 것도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지수가 큰 수뿐만 아니라 이게 뭐냐면, 자, 지수가, 그죠? 자, 지수가 같은 수도 당연히 되겠죠. 같은 수. 여기서는 지금 안 나왔지만, 그죠? 지수도 같은 수. 그러니까 지수가 큰 수, 지수가 같은 수, 그 다음에 공통이 아닌 수, 이런 것들을 다 택해가지고 곱해주면 최소 공배수가 된다. 최대 공약수는 지수가 작은 거, 그 다음에 같은 거 두 개만 해야 되죠. 공통이 안에서 뽑으면 안 돼. 최대 공약수는. 구분해서 연습해야겠죠. 자, 그 다음에 한 개 더 해봅시다. 여기서 공통인 수 중에서, 여기는 공통 안 들어갔는데, 이건 공통이 아닌 수 중에서 또 지수가 큰 거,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이게 공통 안 들어갔죠. 그죠? 세 개의 공통이 아니지만, 이 두 개의 공통인 것 중에서도, 자, 지수가 큰 거를 선택을 해주면 된다. 그래서, 2의 세제곱. 그 다음에 이게 공통으로 들어가 있지 않는 너의 숫자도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된다. 이렇게. 자, 공통으로 들어간 것 중에는 뭐야? 지수가 큰 거, 지수가 큰 거를 선택하면 된다. 그지? 당연히 이렇게 공통으로 들어간 거를 다 택해가지고 곱해주면 돼요. 이렇게. 다시 지수가 큰 수를 선택하면 된다. 그지? 자, 이런 식으로 지수가 있는데 지수가 큰 걸 선택해주면 된다. 그 다음에 공통으로 들어가 있지 않는 수도 택해가지고 곱해주면 된다. 그 다음에 자, 지수가 같은 수, 그지? 여기서 보면 지수가 같은 수, 7 같은 거예요. 지수가 이렇게 같은 수. 당연히 들어가야지. 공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요거만 좀 참고해야 되네요. 공통이 아닌 수인데, 이 부분은, 그지? 자, 이 부분은 뭐냐면, 이 부분은 자, 최대 공약수를 구할 때는 들어가지가 않아요. 이게 최대 공약수, 그지? 최소 공배수를 구할 때만 공통이 아닌 수가 곱해진다는 거. 자, 최대 공약수에서는 요게 지수가 작은 수였고, 최소 공배수에서는 요 지수가 큰 수를 택해가지고, 요런 것들을 요렇게 다 곱해주면 이게 바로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거다. 이렇게. 자, 그럼 최소 공배수 구하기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좀 전에 했던 거, 여기서 10을 이제 소인수분해하면 2 곱하기 5, 그지? 10을 5, 18은 뭐야? 2 곱하기 3의 제곱. 30은 요렇게, 2 곱하기 3 곱하기 5, 요렇게 주어졌다고 했을 때, 그죠? 자, 그랬을 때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한다면, 자, 공통인 수, 오케이? 그 다음에 공통이 아닌 수, 지수가 같은 수, 그지? 지수가 같은 수, 그 다음에 그 지수가 큰 수를 다 택하죠. 그 다음에 이제 공통으로 안 들어가 있다 하더라도, 그 5를 택해준다, 그지? 여기서도 역시나 지수가 큰 거, 만약에 여기 5의 제곱이고 5였으면 5의 제곱을 택해줘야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구하는 방법. 요게 이제 교과서에서 가리키는, 그 교과 과정에 맞는 풀이 방법이다, 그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인데, 요 방법을 알아두면 이제 좀 좋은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 교과 과정이 실제로는 사라졌어요. 왜냐하면 이 중간 과정이 약간 암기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암기가 들어간다는 건 뭐냐면 이 방법이 뭐 이게 논리적으로 이렇게 딱 연결이 안 돼요. 그런 게 좀 있어요. 이게 암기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근데 그 방법의 절차를 기억만 해두면, 수학은 원래 기억하는 게 과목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아마 교과 과정에서 빠진 것 같긴 한데, 기억해두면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이니까. 자, 봅시다. 소인수 2로 나눠주는 거야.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렇게 되겠죠? 5, 9, 15. 그 다음 다시 3으로 나눠주면, 여기 공통이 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3으로 나눠주죠. 그럴 때는 어떻게 되냐면 3으로 나눌 때 5는 그대로 내려가요. 이렇게 5는. 그리고 3의 배수로 되어 있는 것은 여기 3으로 바뀌고 여기 15로 바뀌고 이렇게 됩니다. 여기 3으로 안 나눠진 거 그대로 밑으로 한 번 더 내려오면 돼요. 이렇게. 그럼 여기서 공통은 또 뭐냐면 5가 있어요. 5. 그럴 때 3은 그대로 내려가면 되죠. 이렇게. 자, 3은 그대로 내려가고 5로 나눴을 때 1, 3, 1 이렇게 되네. 이렇게. 그래서 맨 마지막에 숫자가 뭐가 남아야 되냐면 서로 소의 숫자가 남았을 때, 서로 소의 숫자가 남았을 때까지 이제 계속 이렇게 나눠주는 거지. 자, 그랬을 때 이제 최소 공배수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 있는 리틀, 니은자죠. 여기 니은자. 여기 니은자가 이렇게 되어 있는 여기 숫자를 다 곱해주면 이게 뭐냐면 최소 공배수예요. 여기 니은자를 다 곱해. 이게 뭐냐면 최소 공배수라고. 그 뭐야, 2 곱하기. 그지? 자, 3의 제곱 곱하기 5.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래가지고 여기에 있는 우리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방법 두 번째를 이제 요렇게 하나만 더 연습을 해보는 거지. 자, 여기에 36이라는 숫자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60, 뭐 60, 72, 뭐 이런 숫자가 주어졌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렇게. 자, 그랬을 때 요거를 이렇게 소인수분해, 이제 소수에서 가장 작은 수, 즉 2에서부터 나눠주는 거죠. 이렇게 2. 이걸 2로 나누면 너가 뭐가 되냐면 이렇게 18이 돼요. 이렇게 18. 이렇게. 자, 이거 2로 나누면 너가 뭐가 되냐면 이렇게 30이 되고, 자, 요거 2로 나눠주면은 36이 되는 거지. 36. 오호, 이렇게. 2로 한 번 더 나눌 수가 있네. 이렇게 해서 2로 한 번 더 나눠줘요. 자, 여기서 2로 나눠주면 여기가 얼마냐면 9가 되고, 자, 여기가 얼마냐면 15가 되고, 여기가 얼마냐면 18이 된다. 이렇게까지 왔어요. 이렇게. 자, 여기 이제 짝수가 안 나온 거 봐서는, 자, 2로 나누는 걸 일단 다 나눈 것 같아. 자, 그래주면 여기다가 뭐로 나눠주냐면 이게 3으로 이렇게 나눠보는 거야. 3으로, 그지? 이렇게. 3으로 나눠보죠. 3으로 나누면 여기 3이 되고, 여기가 얼마냐면 5가 되고, 3, 6, 18. 이렇게 되네. 자, 이제 조금 주의해야 되는 게 나왔다. 자, 여기서 나눠주는데, 최대 공약수를 구할 때는 여기서 끝이에요. 더 이상 안 나눠줘도 되지. 여기가 이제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야. 근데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방법에서 여기서 이게 뭐냐면, 이거지. 야, 이거 5는 그냥 떨어지고, 뭐, 이거 3으로 나눴을 때, 그러니까 애가 손을 들고, 선생님 왜 그래요? 물어보니까, <laughs> 이유를 설명을 너무 하기가 힘들고, 이러다 보니까 교과에서 사라진 것 같아. 논리적으로. 그지? 이 5는 왜 그냥 떨어져야 돼? 막 이렇게 질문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실제로 교과 과정의 풀이 방법이 요거라는 거 참고하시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전체 이제 뭘 해주냐면 3으로 이렇게 나눠줘요. 그럼 2가 뭐가 되냐면 1이 된다. 2가 뭐냐면 2가 돼요. 2. 요렇게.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에, 이게 이제 제가 초등학교 때 이거 공부하다가 아예 수학에 흥미를 잃었던 것 같아요. 이해가 안 가가지고. 초등학교 때는 조그만 그 어떤 계기 때문에 막 흥미를 잃었다가, 이 조그만 계기 때문에 흥미를 가졌다가 막 이런 식이거든요. 선생님 여기 오라고 막 쓰는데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왜 그래요? 그러니까 그냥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하는데, 원래로 원칙적으로 하면 어떻게 해요? 이거를 이 숫자를 다 써봐야 36, 60, 72에 있는 이 배수를 다 써봐가지고, 그죠? 다 써봐가지고 그 원리를 이해를 하면 좋은데, 뭐 지금 이제 교과과정 굳이 사라진 거 이해는 안 하고 알아만 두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3으로 나눴을 때 5가 그냥 이렇게 떨어진다. 요거 하나. 요런 것 때문에 아마 교과과정이 사라진 것 같아요. 이렇게. 여하튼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부터 쭈루룩 해서 여기 있는 숫자를 다 곱해준 게 바로 최소 공배수가 된다. 예? 최소 공배수. 그래서 2가 몇 개 들어갔냐면, 하나, 둘, 여기 3개 들어갔네. 그래서 뭐냐면, 2에 세제곱, 이렇게. 3이 몇 개? 3이 2개 들어갔네. 그래서 3의 제곱. 이런 곱 하나만 하니까, 그지? 그 다음에 5다 해서 여기 구해준, 자, 최소 공배수의 모양은, 자, 요러한 값이 나오게 되더라. 그지? 이게 이제 5, 8이 40에다가 4, 9, 36이니까 이게, 360이 바로 최소 공배수가 되겠다. 이게 최소 공배수.